반세기를 넘어 희망의 100년을 향한 도약, 새 시대를 열어갈 경찰의 정신을 가슴 깊이 새깁니다. 우리 경찰은 조국 광복과 함께 태어나 나라와 국민을 위해 충성을 다짐하였습니다. 동족 상잔의 비극으로부터 국민의 생명을 지키기 위해 온몸을 내던졌으며 파란만장하였던 역사의 소용돌이 속에서 치안 확립을 위해 젊음을 바쳐 국가의 방패가 되었습니다. 도움을 받던 나라에서 도움을 주는 기적의 나라 대한민국. 이 땅의 평화와 자유를 지켜온 우리는 영원한 경찰인입니다. 1963년 영원한 경찰인의 정신이 모여 조국의 자유민주주의 수호를 향한 가슴 벅찬 첫걸음을 내딛었습니다. 54년의 긴 여정, 우리가 가야 할 길은 자명했기에 사회 평화에 앞장서는 선봉장이 되어 흔들리는 조국의 정체성을 굳건히 지켜냈습니다. 온고지신의 지혜와 경험의 가치를 알기에 우리만의 친목단체를 넘어 국가와 국민에 봉사하는 영원한 민중의 지팡이로 거듭났습니다. 노후로 저물어가는 쓸쓸한 외길이 아닌 제2의 청춘이 꽃피는 따뜻한 동행길을 걸어왔습니다. 150만 경우의 가슴 깊이 타오르는 뜨거운 열정이 꺼지지 않도록 우리의 희망을 함께 노래하였습니다. 모든 경우의 염원을 담은 위대한 도전의 연장선 공덕동 경우회관 건립. 끝은 또 다른 시작임을 알고 공덕동 시대에서 웅비의 내일로 달려가겠습니다. 혁신과 소통으로 새롭게 일어서는 대한민국. 그 중심에서 당당하고 활력 넘치는 150만 경우회로 우뚝 서겠습니다. 지나온 반백년을 넘어 영광의 100년을 향하여 내실과 화합, 신뢰와 희망으로 국민과 함께하는 경우회로 새로운 도약을 시작합니다.
조직 내의 화합과 단결로 역동하는 경우회는 조직을 넘어 국민과 소통하고 국민을 존중하는 경우회가 되겠습니다. 민생의 안전을 살피는 굳건한 치안. 우리의 경험과 노하우로 치안강국 대한민국의 위상을 드높이고 활발한 지역사회 봉사활동으로 제2의 인생 설계도를 펼치겠습니다. 일자리 창출로 경우행복 100세 시대의 뿌리를 내리고 영원한 경찰인의 꿈을 현실로 만들겠습니다. 우리의 내일이 희망으로 물들 수 있도록 자신과 마주하며 흔들림 없는 경우회로 거듭나겠습니다. 모든 국민과 행복을 함께하는 신뢰의 동반자. 자유민주주의를 굳건히 사수하는 우리는 영원한 경찰인. 조국 대한민국의 영광과 번영의 미라. 진정한 경찰인의 길을 향하는 우리의 초심은 변하지 않습니다. 변혁의 중심에서 소통과 화합으로 역동하는 우리는 대한민국 재향 경우회입니다.